햇살 좋은 어느 날, 수탉은 가족을 위해 땅을 열심히 파고 있었어요.
오늘은 꼭 맛있는 걸 찾아야 해.
수탉은 가족인 암탉과 귀여운 병아리들을 떠올리며 더 열심히 먹이를 찾았어요.
우리 가족이 배부르게 먹을 수 있도록.
그때 수탉의 발에 반짝이는 무언가가 걸렸어요.
어, 이게 뭐지?
수탉은 보석을 조심스럽게 바라보았어요.
보석이잖아. 정말 반짝이네.
하지만 수탉은 고개를 떨구며 말했어요.
내게는 아무 쓸모가 없구나.
수탉은 보석을 조용히 다시 땅속에 묻었어요.
내겐 보리알 하나가 더 소중하지.
그리고 다시 땅을 파기 시작했답니다.
우리 가족을 위해 다시 시작이야.
이번엔 진짜 찾았어요. 수탉은 보리알을 발견했답니다.
그래, 이게 바로 내가 원하던 거야.
진정한 가치는 상황에 따라 다르며 지금 내게 꼭 필요한 것이야말로 가장 소중한 것이랍니다.